목적으로 갖고 있는 건 아닌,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잘 지어서 아무에게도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하는데 우리 각자에게 중요한 게 있다. 즉 나를 잘 짓는 일이다. 나라는 존재를 어떤 존재로 지을 것인가 라는 것에서 끝없는 이 반성적 성찰이 아주 중요하게 나를 성숙시킬 수 있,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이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좀 제가 생각의 좌표에서 강조한 얘기를 하면서 왜 우리가 설득이 거의 불가능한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내 생각은 어떻게 내 생각이 되었나 라는 물음을 부단히 던지면서 살고 있을까? 자, 선생님들은 어떠신가요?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바로 이 질문을 부단히 던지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이지만 생각을 갖고 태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갖고 계신 생각이 여러 선생님들의 삶의 방향을 규정합니다. 대단히 중요하죠. 어떤 생각을 나는 갖고 있고 어떤 경로로 내가 갖고 있는지에 대한 그걸 생각해야 생각하는 사람이죠. 제 논리에 의하면 바로 이 점에 있어서 한국 사회 구성원들은 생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살고 있지 않으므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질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그 생각하는 사람이 안 될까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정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코기토가 없으니 생각하는 사람이 될 리가 없는 거죠. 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데카르트의 명제입니다. 근대인의 선언이고 중세인이 아닌 근대인이죠. 그래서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여기서 사, 당시 당대 사람들이 데카르트에게 당시, 당연히 물어봤습니다. 생각한다는 게 뭔데? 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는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형이상학적 명상 이에 쓰고 있는 데카르트가 쓰고 있는 것을 소개하는 것은 바로 생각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데카르트가 설명한 첫 구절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서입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의문을 품는 것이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왜 그는 생각한다는 것이 의문을 품는 것이며 라고 했을까? 바로 근대 철학이 회의론으로 출발된 것과 마찬가지 그것인데요. 바로 그것은 어, 이 점 때문이죠.
코페르니쿠스, 그 다음에 아래가 더 먼저인데 루터의 등장, 칼빈, 신교의 등장에 의하여 카톨릭이 천여, 천여 년 동안 전일적으로 지배해 왔는데, 그런데 예, 이것이, 어, 그 신교가 등장하면서 분열되고 엄청난 분쟁이 일어난 것에 대한 이것이 도대체 어떤 현상인가에 대한 물음이 제기됐던 것이고, 그 다음에 코페르니쿠스에 의해서 바이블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형체를 닮은 인간을 창조했다라고 했는데 그 인간이 사는 지구가 응당 우주의 중심이어야 마땅했죠. 그래서 천동설이 주장되었는데 알고 보니 우주의 중심이기는커녕 별 중에서도 아주 하찮은 별에 지나지 않는 이 지구. 이런 상황에 당시 식자층들은 다 의문을 품게 됐죠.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나? 이런 그것이 근대가 열리게 됐던 것이고, 바로 그런 의문을 통하여, 의심을 통하여 생각하는 존재가 태어났다는 이런 점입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그보다 한, 한 세대 뒤에 태어난 스피노자가 한 말을 제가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은 한 번 형성한 생각, 의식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도 선생님들도 다 지금 갖고 있는 생각 고집하시죠? 네, 고집합니다. 쉽게 양보하시나요? 어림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그 고집하는 생각을 갖기까지 생각하다의 과정이 없었다는 겁니다. 생각하다가 뭐냐? 의문을 품는다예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차이인데요. 어, 바로 이 문제입니다. 생각한다와 생각은 정반대다. 데카르트의 명제에 의해서 생각한다는 건 무엇인가? 생각한다는 것은 그것은 의문을 품는 것이며 회의하다. 거기에 비하여 생각의 성질은 어떠한가? 고집이다. 이렇게 반대인데, 정반대인데 우리의 경우는 생각한다, 코기토, 나는 생각한다가 없는 생각을 주입하는, 결과로서의 생각만 주입하는, 그것도 정답이라고. 이러니 회의할 줄 모르는 고집은 엄청나게 센 열린 사람이 되지 못하는, 전부가 다 닫힌 사람이 되는 결과를 빚게 된다.
이, 이 문제입니다. 제가 특히 데카르트와 스피노, 스피노자를 제가 간이, 감히 어쭙지 않게 가져온 이유가 바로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생각하다는 회의하다. 실제로 생각하면 어제 생각한 거 오늘 생각한 게 다를 수 있고 내가 생각한 것과 내 짝꿍이 생각한 게 다를 수 있고 이 경험의 축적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도 이게 틀렸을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이죠. 근데 그 생각하다의 과정이 없이 생각만 주입받는 입력한 우리의 모습은 결국 주입식 암기 교육의 문제가 나타나서 결국 우리는 전부 믿는 사람이 되어버린, 이 콩도르세가 얘기한 이 믿는 사람은 신앙을 가진 사람의 뜻이 아니라 고집하는 사람의 뜻입니다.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 이 믿는 사람. 그러면 더욱더 물어봐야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은 어떻게, 내가 지금 고집하고 있는 생각은 어떤 생각들이고 어떤 경로로 내가 갖고 있나. 참으로 놀랍게도 사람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을 막무가내로 고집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 고집하면서 살고 있는 생각을 어떤 생각들이고 어떤 경로로 내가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자, 어떠신가요? 결혼하신 분, 솔직하게
어, 나 한 이십 년 됐어요.
설, 설득을 통하여 하나로 모아가시거나 가까이 하도록 하고 계시나요?
음,
대부분은 그냥 넘어가는 편을 택한다. 왜? 안 되니까. 어차피 안 되니까. 경험을 통해서 알거든요. 그러면 부부 사이에 설득이 안 되는데 누구를 설득해요? 설득 불가능성. 이게 맨 아래가 중요합니다. 실상 우리는 설득을 포기한 채 살아간다. 이 얘기는 내가 남을 설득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 또한 아무한테도 설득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전부 다 완성된 사람들입니다. 설득되지 않으니까. 전부 완성된 존재라는 거예요.
음.
네, 전부 완성된 사람입니다. 그렇죠. 설득의 불가능성. 왜 설득보다 선동이 더 쉬우냐? 설득은 생각의 방향을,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선동은 기존에 고집하고 있는 생각을 증폭시키는 겁니다. 극단화하는 거. 이게 훨씬 쉽죠. 이미 고집하고 있는 것을. 그리고 시민사회운동이 어렵습니다. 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시민사회, 시민사회운동에 많이 관심을 갖고 그럴 텐데요. 그것이 정치운동이든 뭐 여성운동이든 또는 뭐 교육운동이든 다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왜 운동이라고 부르나요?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이라고 부르는데 운동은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이건 운동론에 나오는 얘기죠. 우선 같은 처지, 같은 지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게 조직입니다. 그 다음에 조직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학습입니다. 교육이죠. 그 다음에 이 운동을 외연, 외연을 확장하고 강화시켜, 영향력을 강화시켜야 된다. 그것이 바로 선전 홍보입니다. 아무리 작은 운동 단위도 그래서 조직부가 있고 교선부가 있습니다. 교선부는 교육선전부의 줄임말이죠. 이 세 가지는 운동의 기본입니다. 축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설득이 되지 않으므로 그 얘기는 뭐냐? 선전 홍보가 유명무실하다는 거예요. 그건 뒤집어서 나, 아무, 나도 설득 대상이 아니라는 것은 학습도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운동의 건강성이, 건강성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왜냐하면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져서 조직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역량이 강화돼야 되고 선전 홍보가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그 운동이 외연이 확장되고 영향력이 커져야 되는데 그래야 운동의 건강성이 확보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만 남아요? 조직만 남아요. 그러니까 조직 내에 그 좌파를 동원하는 걸로 그 알량한 권력을 놓고 서로 다투는 걸로, 심지어는 전교조라고 틀리, 다르지도 않았어요. 그걸 놓고 뭐 참실이니 뭐 교차사니 이러면서 서로 어 그 좌파를 하는 것으로 마치 운동하는 것이냐. 민주노총에서도 지금 민주노총의 조합에서 교육 제대로 이루어지나요?
민주노총의 단위 노동조합에서 제일 어려운 직, 직, 직함이 뭐냐면 교육부장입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도 조합원 안 와요. 왜? 설득될 게 없는 사람들인데. 사, 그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서 교육부장이 항상 쩔쩔매는 게 강사, 강사 어, 어렵게 섭외했는데, 어렵사리 섭외했는데 사람이 안 와요. 그러니까 동원해야 돼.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어려우니까 이제 안 하게 되고 점차 뭘로 하냐. 그래도 사람 모아야 되니까 두 가지를 하면 됩니다. 세 가지. 이 저 만담, 개그, 아니면 무슨 저, 어, 저 건강에 대한 거, 아니면 주식 투자. 이게 지금 우리의 한국 사회의 현실이 아닌가요? 제가 볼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 이후에 이십 몇 년이 지난 이 지금까지 이 사회, 시민사회 운동의 건강성은 오히려 더 추락했다고 보는 사람, 이 역량이 이 건, 건강성을 상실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저의 문제의식. 이런 것에 의해서, 어, 이런 문제죠. 그러니까 대다수의 서민들, 농민, 노동자들이 자기 존재와 무관하거나 아니면 자기 존재를 배반하는 의식을 갖고 있으면서 그걸 막무가내로 고집하는데 설득도 되지 않는, 이게 지금 우리의 어려움이고 지금 현재 정부, 정권의 모습도 이런 데서, 어, 찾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자유론을 쓴 우리하고 정반대의 모습을 보인 존 스튜어트 밀, 십구 세기 이 자유주의, 그 영국의 자유주의 정치 사상가죠. 자유론, 그렇게 두껍지 않은 고전입니다. 서문입니다. 헌사, 자기 부인에게 헌사합니다. 이 부부가 어떤 관계인지 한번, 어, 살펴볼 수가 있죠. 진리와 정의에 대한 높은 식견과 고매한 감정으로 나를 한없이 감호시켰던 사람, 칭찬 한마디로 나를 무척이나 기쁘게 해주었던 사람, 내가 쓴 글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그녀의 영감에서 나온 것이기에 그런 글을 나와 같이 쓴 것이나 마찬가지인 사람, 함께했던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추억, 그리고 그 비통했던 순간을 그리며 나의 친구이자 아내였던 바로 그 사람에게 이 책을 바친다. 이건 뭐 보통, 어, 저기 관계가 아니죠. 그러면 이런 관계는, 부부관계는 어떻게 가능했을까가, 어떤 자세였을까가 바로 자유론에 나옵니다. 그걸 제가 소개합니다. 자, 가장 정확한 진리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야말로 가장 중요한 역지사지, 상이한 의견을 가진 모든 사람의 생각을 들어보고 나아가 다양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시각에서 그 문제를 이모저모 따져보는 것이 필수적이다. 현명한 사람치고 이것 외에 다른 방법으로 지혜를 얻는 사람은 없다. 인간 지성의 본질에 비추어 볼 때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지혜를 얻을 수는 없다. 다른 사람의 생각과 자신의 생각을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틀린 것은 고치고 부족한 것은 보충하는 일을 의심쩍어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오히려 이를 습관화하라 그랬어요. 존 스튜어트 밀은 항상 자기가 틀렸고 부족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삽니다. 우리는 전부 다 완성된 존재처럼 살 때 이런 차이가 바로 그런 부부관계를 이런 모습이 낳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다가가는데요. 마지막 부분으로 몇 가지만 저 소개하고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어, 꽤 이 시간이 많이 흘러갔는데요. 자, 그래서 한번 분석해보자라는 거예요. 굉장히 거칠지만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은 어떤 경로로 내가 갖게 되었을까를 내가 주체적으로 형성한 것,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죠. 지금 고집하고 사시는데 사-, 그 생각을 고집하면서 살고 계시는데 그 생각 갖고 태어나셨나요? 어림도 없죠. 그럼 그 생각 창조하셨나요? 우리는 그런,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남은, 남은 거 하나는 주체성과 관련돼서 하나는 바로 선택하셨나요? 그럼 선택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내가 주체적으로 형성한 것이 왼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내가 살다 보니까, 학교 다니다 보니까, 그 다음에 미디어의 이 환경 속에 있다 보니까 내가 내 눈으로 보고 귀로 들려온 것, 객체로, 대상으로. 티비 앵커가 저에게, 우리한테 부르는 건 시청자 여러분입니다. 시청자, 보고 듣는 사람. 그래서 나에게 은연중에 내가 갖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로 나눠보면 왼쪽이 주어와 주체적 형성, 내가 주어인 것. 제일 중요한 거 역시 독서입니다. 책. 그 다음에 토론, 열린 자세의 토론이죠. 고집하는 건 토론도 아니니까. 그 다음에 직접 견문, 성찰적 숙고. 이것이 왼쪽이라면 오른쪽은 대중매체를 통하여 흡수하고, 미디어를 통하여 뭐 유튜브 이런 걸 통하여 흡수하고, 그 다음에 제도 교육을 통하여 주입받는 이런, 이런 것은 결국 국가 권력이 관장하는 이런 문제라고 할 때 한국의 문제는 이 제도 교육 속에서 이 독서와 글쓰기 이런 것이 밀어내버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을 부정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오른쪽에 비하여 왼쪽이 너무 빈약하다. 자, 이 자리에서 나름대로 어, 그래도 나는 비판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 편차가 있으시겠지만 그러면 그 생각 어떻게 갖게 되셨는지 물어보십시오. 오른쪽을 통하여, 대중매체를 통하여 아닐 것입니다. 만약 그랬다면 다른 분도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학교 교육을 통하여 역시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분도 그럴 거 아니에요? 한국의 특수성은 좀 비판적인 생각을 갖는 소수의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의 경우 대부분이 인생에 있어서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 계기가 뭐냐? 선배를 잘못 만나는 계기가 있었고 그 선배가 뭘 했냐? 바로 왼쪽으로 이끌어준 사람입니다. 왼쪽으로 이끌어준 사람. 주로 제일 먼저 어떻게 접근하냐? 토론. 너 전태일이 누군지 아냐? 이렇게 접근합니다. 아니면 왜 일본이 이 차 대전에 패망한 일본이 분단되지 않고 왜 한국이 분단됐는지 아냐? 모르거든. 배운 적이 없으니까. 야, 어떻게 네가 그럴 수가 있냐? 너 책 좀 읽어라. 두 번째로 시작해서 첫 번째로 올라갑니다. 이런 경험을 가진 사람이거나 아니면 세 번째, 직접 경험을 통하여 공장에 들어가고 일하고 이러다가 집단 해고당하고 이런, 이런 걸 통하여 세상이 만만치 않다. 이게 정말 모순에 차 있는 이런 거를 직접 경험하거나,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는 선배조차 사라지고 없다. 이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선배를 만나서 어떤, 어, 그 나름대로 책을 좀 읽고 의식이 깨어났다고 하지만 그의 상대적 우월성에 갇히는 문제가 있어요. 저는 오팔육, 지금 지난 정부입니다만은 오팔육들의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우월성에 의한 오만성입니다. 오만. 공부 안 해요. 몇 권의 책을 읽은 다음에 제가 며칠 전에 그 이인영 진, 지난번 그 저 통일부 장관이었나요? 그 페북을, 페북에 쓴 글인가 뭐, 어, 뭐, 뭐 무슨 메시지 글인가 그게 페북에 올라와서 그걸 읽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 이십 대 때 쓰던 방식 그대로예요. 공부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안, 안 해도 되니까 라는 것이죠. 상대적 우월성 때문에.
그 이십 대 때 몇 권의 책을 읽은 걸로 난 그래도 의식이 깨어났다. 이런 식으로 절대적 기준으로 보면 정말, 어, 정말 아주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상대적 우월성으로, 이게 윤리적 우월성과 지적 우월성을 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능으로 빠져버리는 결과를 빚을 수밖에 없었던 이런 점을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참 저로서는 뭐 이런저런 저 나름대로 참 고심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죠. 이, 이, 이 얘기를 제가 하게 됩니다. 상대적 우월감에 빠져 있는 건 아닌가. 음. 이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이거는 제가 그냥 프랑스에 예, 작년에 철학, 바칼로레아 철학 문제를 지금 제가 좀 끄집어 왔습니다. 인문적 소양의 층위. 뭐 프랑스의 바칼로레아는 한 삼 일 동안 보는데 첫날은 항상 철학입니다. 철학을 보는데 네 시간 동안 봅니다. 문제가 저렇게, 예, 원래는 세 개씩 나오는데, 예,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음, 코로나 때문에, 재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바칼로레아 시험을 아예 취소를 해버렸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성적으로 그냥 대체했고, 근데 작년에도 계속 코로나가 계속되니까 아, 작년에도 또 코로, 그 코로나 때문에 또 바칼로레아를 못 보냐 이랬다가 다른 과목은 다 안 보고 철학만 봤습니다. 이게 작년에 시행된 철학 시험입니다. 바칼로레아 이, 이것만 본 거죠. 문제가 네 개 나오는데 네 개 중에 하나를 택해서 네 시간 동안 글을 쓰는 겁니다. 좀 느닷없지만 선생님들께서 저 중에서 하나를 택해서 네 시간 동안 글을 쓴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랑스의 십칠 세, 십팔 세 된 아이들이 보통 일곱 페이지 내지, 내지 여덟 페이지를 씁니다. 저는 당연히 질문을 갖게, 가질 수밖에 없죠. 공부 시간으로 치면 한국의 학생을 뒤따를 데가 없는데 프랑스의 학생들, 유럽의 학생들 자유분방한 시간을 갖는데 어떻게 그 아이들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런 문제 질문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피력하는데 우리 학생들은 도대체 어떤 수준인가? 아시잖아요. 다 알고 계시죠? 이건 어디서 비롯된 문제일까? 근데 놀랍게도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더라고요. 학이불사 즉망, 사이불학 즉태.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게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근데 우리는 생각하는 게 없기 때문에 뒤, 뒤, 뒷구문은 우리의 해당 아니고 첫, 첫 해당이죠. 학이불사직망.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게 없다. 좀 속된 표현을 하자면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말짱 헌디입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의 아이들이, 학생들이 그 수준에 간 것은 초등학교부터 배우기와 생각하기가 같이 어우러져서 그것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그 경지에 오를 수 있었다면 우리는 그저 계속 배우고 또 배우고 그 다음에 또 잊어버리고 배우고 또 배우고 잊어버리고, 공부 잘하는 학생과 공부 못하는 학생의 차이는 하나, 시험 본 다음에 잊어버린 학생이냐 시험 보기 전에 잊어버린 학생이냐, 이 차이. 네, 네, 이제 거의 끝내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는 설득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강조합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생태적 관점 때문에 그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는데, 잡초를 없앨 수는 없지만 뽑을 수는 있다. 잡초를 없앨 수는 없지만 뽑을 수는 있다. 잡초를 없앨 수는 없지만 뽑을 수는 있다. 이 의미를 충분히 아실 겁니다. 세상이 참 어렵고 그래도 좌절하고 이럴 수 없죠. 아무리 뽑아도 뽑아도 또 생겨도 그래도 또 뽑는 이 시지프스와 같은 이런 자세가 필요하고, 그것이 저는 선생님들께 이 설득의 삼원칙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설득해야 된다. 내가 설득된다는 전제 아래 음? 면접계 아니 네. 나 또한 설득 대상이라는 전제 아래 겸손하고 성실하고 집요해야 된다. 우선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실해야 되고, 그 다음에 쉽게 포기하지 말자. 이 말씀 드리고, 그래서 십팔 세기 인물들인 두 사람의 말을 또 가져왔습니다. 광신자들이 열성을 부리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지혜를 가진 사람이 열성을 보이지 않는 것 또한 수치스러운 일이다. 신중해야 하지만 소극적이어서는 안 된다. 이건 볼테르의 말이었고요. 영국의 보수주의 정치가이죠. 에드먼드 버크. 선한 사람들의 무관심이 악을 키운다 했습니다. 네, 겸손, 성실, 집요. 쉽게 포기하지 말자.
네, 회의할 줄 아는 시민이 되자. 자기 생각이 틀렸을 가능성을 열어두려 한다. 참여하고 열린 자세로 수기하자. 네, 우리에겐 맹서와 좌절의 권리가 없다. 그리고 역시 운동의 세계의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어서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어려운 게 아니라 어려운 길이므로 우리가 가야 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